댕댕이들 하나 세나 일로 와. 일로 와. 올라와. 올라가. 그렇지. 여기 앉아있어.
한 캔 너나 먹을까?
잠깐만요.
먹어.
짠.
와.
아, 이거네. 가슴이 뻥 뚫린다. 고속도로 났어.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 진짜 낮잠 딱 자면 완전 잘 잘 것 같지 않아? 근데 자면 안 돼.
왜?
멀리 왔기 때문에 나 안 잘라고. <laughs> 요즘에 우리 맨날 저녁에 영상이 없잖아.
근데 여름에는 먹고 빨리 자야 돼.
맞아.
오, 개미 진짜 크다.
오, 진짜 크다.
응. 베지테린. 비건 아니고 비견. 오, 요렇게 3개 들어있다. 아, 예쁘네. 여기 그거래. 5kg 기준 하루 한 개래. 기다려봐봐. 오잉? 이렇게 하면 엄마 줄 수 없죠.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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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똑같이 생겼다.
테린느.
아, 그 디저트도 있는 그거? 나 못 먹어봤는데.
아빠도 테린느 못 먹어봤대. 세나야, 너가 다 먹으면 하나는 못 먹잖아. 기다려봐봐. 하나도 한 입 주자. 뺏어 먹었어. 불을 켜주세요.
와우.
아, 한잔 할래?
응? 계란으로 속 좀 달래고.
소맥 한잔 할래?
아니? 이거 소맥 마시니까 훅 가더라.
쫀득하네.
와, 맵다. 물 얼마나 넣어야 돼?
350ml.
350?
와, 진짜 시원하다. 노르디스크 맥주. 와, 살아있네. 잘하지, 사투리. <laughs>
맛있다. 난 그냥 얼음물 마시는데 겁나 시원해. 여기다 밥 볶아 먹어야겠다. 김자밥 넣고.
<clears throat> 어?
Fuck you.
<laughs> 뻑국. <laughs> 짠. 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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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괜찮아? 어이구.
그냥 김치고기네.
어.
아, 술이 확 깨네.
아, 그러게. 어, 맛있다.
<laughs> 안 다쳐서 다행이다.
어. 쌈장은 좀 오바지.
어.
그래도 멀리 오니까 약간 진짜 딱 그 기분이네.
여행 온 기분이다.
되게 잘 자더라. <laughs> 아, 맛있다.
살아있네.
살아있네. 이게 아니라 살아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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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아니, 경상도 사람한테 그거 맞아? 뭔데?
<laughs>
아, 맛있다. 이제야 좀 밥다운 밥을 먹는 것 같네.
이 김치 우동 맛있네.
김치가 푹 익었지 지금.
어. 국물이 딱 좋네.
김칫국 같이. 잘 쏟았네.
맛있는데?
응. 응.
뭐야 이거 깜짝이야. 어휴, 놀래라. <laughs> 또 뭐 해주시는 건가요?
은행 먹고 싶어서요.
벌레가 들어가?
응. 벌레기를 오자마자 죽고 있어.
응.
뿅. 지금 우리 적응해야 될 게 많다. 벌레도 적응해야 되고.
나 이제 좀 있으면 메쉬 스크린 올 거야. 벌레야?
응. 날파리.
안 보고 먹으면 약이야.
단백질.
그래, 스크린 사야 돼. 오, 씨, 뭐 툭툭 친다.
친다, 그지?
불 꺼야 되겠는데? 아, 진짜 맛있다. 바삭하네. 잘했네.
감자 잘 샀지?
해시 브라운이 한수네.
이 기세면 아침에 콘치즈도 먹을 수 있겠는데? <laughs> 맛있다. 고마워.
뭘?
아, 메쉬 스크린 빨리 와야겠다.
어제 보고 진짜 확실히 느꼈어. 메쉬 스크린 필요하겠구나.
작년 여름에 어떻게 했지?
해준다. 우리만 그늘이야. 배부르다.